현재 시간 5시 7분. 이제 식단하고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가 떠오를 때 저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빠른 진행을 위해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 뜨드드 뜨 뜨뜨뜨뜨뜨뜨 뚜뚜두두뚜 뚠뚠뚠뚠뚠뚠 뚜뚜두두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현재 시간 6시 50분. 빨리 집으로 복귀해서 식단을 하고 바로 출근을 하러 가겠습니다. 헬스장 마감. 자, 닭가슴살을 확인합니다. 아주 잘 됐죠? 닭가슴살 200g을 먹고 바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점심 일반식을 먹고 섭취할 닭가슴살입니다.
자, 이제 고구마를 먹어주도록 합니다. 네, 저는 출근 준비를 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심각한 지금 현 상황에서 마스크 그리고 고글 필수입니다. 필수.
이번 정류장은 일동미라소아센터입니다. 다음은.
네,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코로나가 아직까지 종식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스크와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는 이유는 오늘 저녁에 어머님과 아버지 그리고 할머니와 어버이날 기념 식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푸직 푸직 푸직, 바스락 바스락, 그적 그적 그적, 계란, 김, 면, 계란, 파, 휘적 휘적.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Good. 저는 점심 때도 이 일반식 플러스 닭가슴살을 자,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다음 일정으로 스타트. 저는 점심을 먹고 이제 커피를 한 잔 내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4시 40분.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이제 저녁 식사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어서 있어. 할머니를 맞이하러 왔어요. 할머니를 맞이하러 왔어.
에이.
할머니.
응?
<laughs> 손주가 유튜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튜브?
네.
한다고?
네.
왜?
할머니 저 영상 봤어요?
안 봤는데?
<laughs> 내가 오늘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지. 아무튼 그거 유튜브 영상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하는데. 좋은 일이지.
<laughs> 좋은 일이라고?
응.
오케이. 그러면은 그 유튜브 하는 손주에 대해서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응. 축하하네.
<laughs>
<laughs> 좋은 일인가는 모르지만 좋은 일이가.
좋은 일이에요.
아, 그럼 좋은 일이지, 그럼.
네. 아무튼 밥 맛있게 먹읍시다.
잘가. 알았어.
준이가 많이 도와줘야겠다. 자, 갑니다.
한 입에 들어갑니다. 오, good. 아, 오, good.
자, 이제 밥 다 먹고 바로 집으로 가서 헬스 준비를 해서 헬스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9시 40분, 오후 9시 40분입니다. 9시 40분 헬스장 마감을 하고 이제 불 끄고 집에 가서 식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맛있겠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자, 룡하디의 브이로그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닭과 고구마 먹는 그런 먹방을 한번 보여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룡하디였습니다.